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요.
음.
<laughs> 오늘은요. 자, 보드게임이 새로 와서 박스 보여. 아이, 아이.
아, 아이고, 괜찮아? <laughs> 짠, 이렇게 왔어요. 뜯어볼게요.
우와, 너무 크네요.
짠. 포장을 정말
와. 자, 자, 저, 저, 우와.
모던 아트 박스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책처럼 돼 있어요.
캐리어에 담으면 될 것 같아요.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제 아대를 볼게요. 여러분, 그, 아, 짜잔! 우와, 이렇게 설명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설명서, 이게 펀칭 타입
그리고 요렇게도 있어요.
뜯으면 됩니다.
자, 요거 나중에 한번 뜯어볼게요.
그리고 가림막이
미술관 모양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는데.
그러면 이거는 오인용이란 뜻이에요. 이쪽 편에는 르네상스 시대의 화가 다섯 명의 화가가 앞. 자, 이거는 한글판에 들어있는 짠, 토르망치.
우와!
어휴, 너무 글자가 적혀 있습니다.
우와, 오, 도, 우와.
호이네요. 우와, 묵직하네요.
이렇게 다니면 조금 잘 흘릴 수 있어요.
주머니가 있네요. 이젤이라고 하죠. 여기에 작품을 이렇게 해서 딱 세워놓은. 이거는 모던아트 카드. 이거는 르네상스 작가들고요.
자, 그리고 요 할 수 있어서 조심하세요.
모던아트 언박싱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